히브리어 베레시트 여섯 자 베레시트에 계시된 창조의 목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크게 얘기하면은 신랑 되신 우리 예슈아께서 그의 신부들과 언약을 맺고 같이 집을 구하여 살기 위하여 이 세상을 창조하신 것이 이 글자 안에 계시되고 있습니다. 다른 시간에 제가 커버를 했지만 우리가 오리지널 창세기 1장 1절에 왔기 때문에 이것을 강조합니다. 다시 말하면 제일 먼저 예슈아는 우리의 창조자이십니다. 그래서 이 창조자 야훼 하나님, 골로새서 1장 16절에 만물이 그에게 창조되되, 누가요? 만물이 예슈아에 의하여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보좌들이나 주관들이나 정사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오늘 히브리 뿌리 성경 해석 원칙을 제가 단단히 말씀드리는 것이 여기서 굉장히 강조되고 있죠. 그래서 예슈아 하마시악은 마태복음 1장에 나오시는 은혜 시대에 나오신 분이 아니라 창세 전에 또 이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자 하나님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 베레시트 이 글자 안에 제일 먼저 첫 번째 글자가 베이트. 이 히브리어를 공부하시는 분들은 알레벳 할 때 이 베이트이 뭡니까? 하우스, 하우스. 그래서 결국 이 창조는 하우스를 지키야 해요. 결혼을 약속한 두 남녀가 살 집이 필요하죠. 그래서 결혼을 준비하는 사람이 제일 먼저 준비하는 것이 신부를 데려다가 같이 살 아파트를 구하는. 아파트가 준비 안 되면 결혼을 아주 굉장히 마음을 정하지 못하죠. 야훼 하나님께서는 제일 먼저 집을 지으시게 하여 하우스. 그래서 토라의 가장 첫 번째 글자가 베이트죠. 그런데 우리가 지난 베레시트, 베조트 하브라카 맨 마지막 토라 포션 신명기 데바림을 공부할 적에 맨 마지막 단어가 뭐였죠? 이스라엘. 이스라엘로 끝납니다. 그래서 토라는 베레시트 베이트로 시작해서 이스라엘로 끝나. 이스라엘의 맨 마지막 글자가 뭡니까? 라멧. 그래서 요 베이트하고 라멧, 이게 보면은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위한 특별한 뜻을 강조하고 계신데, 제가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글자는 이 베이트가 하나님이 집을 짓기 위하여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 그런데 목적이 또 하나 있죠. 그 다음 글자가 레이시입니다. 레이시. 레이시.
이게 뭡니까? 토라를 공부하신 분들, 그 유대인들이 바 미츠바, 바 미츠바, 바 미츠바가 뭡니까? 성년식입니다. 성년식. 바 아들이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accountability가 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책임을 질 나이가 됐다 이 말입니다. 그때 바 미츠바 할 때 바가 뭡니까? 아들입니다. 아들. 그래서 창조의 목적은 하나님께서 아들을 위하여 이 세상을 창조하신 목적을 우리가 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 토라 성경 해석을 이 히브리 뿌리 말키제덱 언약 관점에서 볼 때 가장 많이 나오는 말씀이 뭡니까? 언약이죠. 언약. 창조의 목적이 나죠. ברית, ברית. 그래서 בית ריש תו, ברית, covenant. 그래서 엘로힘 야훼 하나님께서는 아들과 언약을 맺은 신부들과의 집을 지켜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 그러니까 이스라엘과 하나님과의 관계는 뭐라고요? 결혼의 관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께서 오실 적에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님이 오신다고 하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지금 신부를 간절히 기다리시죠. 왜? 창세 때 벌써 집을 만들어 오셔가지고 지금 6,000년 기다리셨으니 얼마나 빨리 오시기를 원하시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이 야훼 하나님께서 아들이 신부들과 이제 언약을 맺어 결혼을 해가지고 같이 살 집을 위하여 이 세상이 창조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죠. 여기 보니까 בית 끝나가 ראשית, ראשית는 뭡니까? 퍼스트, 처음을 말합니다. 그래서 야훼 엘로힘 하나님께서는 처음을 위하여 창조를 하셨습니다. 처음이 뭡니까, 여러분? 처음이란 말이 많이 나오죠. 골로새서 1장 18절에 그는 예수 하마시악이죠. 몸인 교회의 머리라. 그가 근본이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가장 먼저 나신 자니 처음이죠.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 처음이 되려 하신 거예요. 예수와의 권위가 나타. 예수가 최고라 이 세상에서. 그래서 우리가 말키제덱 왕, 말키가 뭐냐? 왕이죠, 왕. 또 예수께서 너희는 먼저 하라는 말이 뭡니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 짜딕, 말키제덱. 그리고 예수께서 부활 승천하시기 전에 40일 동안 강조하신 것이 뭡니까? 하나님 나라에 대해 강론하셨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저의 신앙은 뭡니까 지금? 여러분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시고 계십니까, 여러분?
오늘 이 세상을 창조하신 이유가 먼저를 위하여, 처음을 위하여. 사도행전을 잘 읽어보세요. 사도 바울이 가는 곳곳마다 뭘 전했습니까? 회당에 가가지고 토라를 가르칠 적에 하나님 나라에 대하여 가르쳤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하여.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처음이다 이 말이에요. 처음. 처음을 위하여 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신 목적이 처음을 위하여인데 처음 먼저 하나님의 나라, 이것을 위하여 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여기 보니까 이스라엘도 처음 열매입니다, 여러분. 예레미야서 2장 3절에 그때에 이스라엘은 나 야훼 성품, 성물 곧 나의 소산 중 처음 열매가 되었나니 그를 삼키는 자면 다 벌을 받아 재앙을 만났으리라 야훼 말이냐. First fruit. 처음입니다. 처음. 예슈아 하마시악이 처음이신데 그 처음이신 예슈아 하마시악의 첫 열매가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 야곱입니다. 야곱. 잠언 8장 22절에 야훼께서 그 조화의 시작, 베레시트, 레이시트 처음이죠. 그 조화의 처음, 곧 태초에 일하시기 전에 나, wisdom, 코크마를 가지셨으며 또 잠언 8장 23절에 만세전부터 상고부터 땅이 생기기 전부터 내가 세움을 입었나니. 토라 자체가 처음이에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 세상을 하나님이 창조하신 목적은 지혜로 창조하셨다. 지혜로. 보니까 우리 예수와 하마시아께도 또 첫 열매가 되신다고 구체적인 말씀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3절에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머시아. 그래서 여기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고 토라를 공부할 때 제일 먼저 처음이 되시는 예수와 하마시악을 찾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다음엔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 그들에게 붙은 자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 에베소서 2장에 나오는 거. 예수와 안에 있으면 이스라엘 안에 있고 예수와 밖에 있으면 이스라엘 나라 밖에 사람이고, 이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창조의 목적을 이제 간단히 정리를 해보면은 야훼께서 창조하실 때 그 원하시던 것이 집을 건축하시게 하여 베이트가 있었고 그의 아들을 위하여 창조하셨기 때문에 bar 아들이 내 있죠. 그 다음에 브리트 신부들과 반드시 피의 언약이 있어야 돼요. 피의 언약. 말키제덱 언약은 유일한 피의 언약입니다. 피의 비준입니다. 피의 비준이 없는 것은요, 그냥 있다가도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피의 비준은 영원합니다. 영원합니다. 그래서 피, covenant, ברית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ראשית, 처음이 나옵니다. 예수께서 처음이 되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 בית, 이걸 보면은요, 히브리어를 공부하신 분들은, 오른손을 쓰신 분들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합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히브리어에 별로 자신이 없는 분들은 오늘부터 조금씩 조금씩 히브리어를 공부하시기. 우리 전명자 목사가 이 히브리어 책을 두 개나 아주 훌륭한 책을 썼어요. 제가 지금 샘플이 없는데 또 오늘 베레시트 토라 포션도 제가 좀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어제 한 분이 가져가셔가지고 책이 떨어졌어요. 창세기 베레시트. 그래서 이 COVID 19 우한 폐렴 가운데 나가는 것도 지장이 있고, 그래서 집에 앉아서 뭘 해요? 저는 지금 뭘 하냐면 열심히 지금 집을 청소하고 있습니다. 집에서. 그리고 시간 나면은 열심히 토라 공부하고, 그래서 이 기간 동안 여러분은 히브리어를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열심히 공부해야 돼요. 공부해야 돼요. 특별히 미국에서요. 미국 오신지 솔직히 제가 말씀드리자면은 이 미국에 있다 보니까 한국말도 잘 못하고 영어도 잘 못하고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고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정신을 차려서 아주 성경을 공부할 적에도 성경의 언어인 히브리어를 오늘부터라도 처음부터 알레프 기멜 달부터 처음 시작하죠. 처음. 그래서 토라 포션을 공부할 적에 하나하나 조금씩 every step, every step. 그래서 토라 포션에 보면은 적은 글자가 나온 것은 토라를 공부하는 영적인 애는 아무리 적어도 하나님께서는 요드를 뭘로 사용하십니까? 하나님의 손입니다. 손. 이 손의 역사가 얼마나 강한지, 아무리 작은 지체라도 이 손의 역사가 굉장히 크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오늘부터 시작되는 토라 포션의 새로운 사이클에 적어도 토라 포션 54개 중에 제목이 들어가 있는 모든 것에 대한 히브리어를 하나하나 정확하게 공부하고 영적인 이 발전을 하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그래서 בית 하면은 이 초기 하나, 둘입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면은 히브리어에는 이 세 가지의 특징이 있죠. 첫 번째는 그래픽 디자인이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meaning이 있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게마트리아가 있죠. 그래서 이 히브리어 글자 안에 모든 것이 다 이렇게 comprehensive하게 숨겨져 있어요. 그래서 이 베이트를 보면은요, 밥, 밥, 밥. 집은 막대기 세 개로 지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수평적으로 밥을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수직적으로 밥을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수평적으로 옆에 있는 밥을 넘어서 이렇게 딱 하는 게 베이트죠. 그런데 자세히 보면은 위에 있는 건 막혀 있죠. 옆에 있는 건 막혀 있죠. 밑에 있는 건 막혀 있죠. 그런데 왼편에 있는 것만 열려 있습니다. 여러분의 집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는 마음을 활짝 열어놓으셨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기에 베트는 세 개, 아이, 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밥의 숫자는 6으로 카이입니다. 카이. 생명. 여러분이 살 생명의 길을 활짝 열어놓으셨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우한 폐렴 때문에 생명을 향한 하나님의 문은 활짝 열려 있습니다. 원래 이 믿음이라는 거는요, 이 세상이 잘 되고 경제적 어려울 때 믿음이 떨어집니다, 여러분. 우리 한국의 신앙이 어디서 제일 크게 부흥했습니까? 천막교회부터 시작된 신앙이 가장 위대했습니다, 여러분. 천막교회가 세계 최대 교회를 만들었지 않습니까? 어려울 때. 그래서 저는 이 어려운 기간을 황금어장 시간으로 삼고 있습니다. 모든 세상에 어려워야 하나님을 붙듭니다, 여러분. 죽기 살기로 하나님을 붙들도록 하나님께서 이것을 허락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향하신 카이 생명의 문은 그 어떤 환경이 여러분을 억눌러 있자라도 활짝 여러분의 집에서 모든 문이 다 닫혔지만, 지금 우한 폐렴으로 모든 환경이 다 닫혔고 직장의 문도 닫혔고 답답하지만 생명을 향한 하나님의 영광의 빛은 활짝 열어주십니다. 카이가 18, 18. 그래서 이 생명과 똑같은 수치를 가진 게 베이트입니다. 우주의 생명을 말하고 토라를 향한 생명의 문만 주님께서 활짝 열어주기 때문에 이 기간 동안 여러분 전념을 다하여 여러분의 집에서 생명을 가져다주는 하나님의 말씀과 또 이것을 매개체로 사용하신 이 히브리어를 여러분들이 공부하기를 권장해 드립니다. 그리고 이 새 언약은요, 제가 이 브리트 언약을 강조하신 이유가 새 언약은 오직 두 집밖에 주지 않았어요. 예레미야서 31장 1절에 야훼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니 내가 이스라엘 베이트, 집이죠. 집과 유다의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Two house예요, two house. 그래서 예슈아의 재림의 목적은요, 이 세상을 만드실 적에 베이트 집을 하나 지셨는데 그들이 언약을 어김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집이 12지파가 이제 하나로 있었는데 솔로몬 때 어떻게 됩니까? 갈라집니다. 북이스라엘 10지파, 남유다 지파 이렇게 갈라지는데 이제 야훼 하나님께서 영광의 날에 예슈아 하마시악의 재림을 통하여 이 두 집을 하나로 모으십니다. 그래서 그 언약을 이스라엘 집, 북이스라엘, 남쪽 집 유다, 이 두 집을 하나로 모으시게 하여 새 언약은 오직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스라엘 집 안으로 돌아와야 돼요. 여러분들이 이스라엘 집에 들어오지 아니하면 여러분들은 에베소서 2장에 뭐라고요? 그리스도의 밖입니다. 여러분. 그 집 밖에 있는 것과 집 안에 있는 이 개념이 히브리어를 통하여, 이 토라를 통하여 오늘 이 창조의 사건인 창세기 1장에 나오는 이 계시를 통하여 여러분과 제가 이 마지막 때의 어려운 기간 동안 어떻게 우리의 인생을 설계하면서 신앙을 가질 것인가 하는 것을 인도해 줍니다.